안녕하세요 여러분, 셰므아 이효진의 쉬운 베이킹 수업. 오늘은 삼백팔십일 쪽 초코 타르트니까 하나하나 해보도록 할게요. 실온의 버터를 이렇게 잘 풀고요. 버터를 실온에 빨리 이렇게 하는 방법이 이제 잘게 잘라두면 되죠. 이렇게 잘 풀어주시고 여기에다가 슈가 파우더를 채쳐서 슈가 파우더가 안 보일 때까지 이렇게 섞을 건데 한 반 정도 하고 대충 이제 섞였다 싶으시면 그 다음 단계를 넣어주시면 돼요. 한 두세 번에 걸쳐서 그렇게 섞어주세요. 슈가 파우더가 안 보일 때까지 매끄럽게 섞였으면 이제 달걀 늘 실온이죠. 이렇게 해서 반 정도 섞고 전체적으로 다 섞였다 싶으시면 네, 남은 달걀도 넣고 다 섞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제 질척질척해졌죠? 이렇게 해서 모아주시고 그 다음에는 아몬드 파우더를 넣고 이렇게 해서 십일자로 그어가면서 이렇게 섞어주시면 돼요. 책에도 써놨는데 혹시 아몬드 파우더가 없으면 박력분으로 대체해 주셔도 되긴 하지만 아몬드 파우더가 그 구수한 맛을 주기 때문에 견과의 맛, 그래서 이왕이면 아몬드 파우더를 쓰시든지 아니면 집에 있는 견과류를 갈아 쓰실 거를 추천을 드려요. 아몬드 파우더 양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다 섞였거든요. 이번에는 박력분, 박력분이랑 소금인데 이거 역시 반 정도 이렇게 해서 십일자를 그으면서 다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과하게 섞는 게 아니라 날가루가 안 보일 때까지만 이렇게 해서 섞어주세요. 대략적으로 가장자리하고 이렇게 아랫부분 긁어주시면서 섞였다, 어우러졌다 싶으시면 그 다음 회차를 넣고 섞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십일자로 긋는 것도 매번 나올 때마다 말씀드리지만 이, 더 이상 안 될 때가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 과감하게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고 나서 사람 손으로 조금 힘을 줘서 뭉쳐야 돼요. 그런데 여기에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기 때문에 이런 종류의 제과가 나올 때마다 제가 과정 사진에 설명을 드리긴 했지만 이것도 뒤에 비슷한 품목을 보면 나올 거예요. 이런 식으로 꼭꼭꼭꼭 뭉쳐주시는 방법도 있고요. 뒤에 다른 타르트는 어떻게 설명을 드렸냐면 이런 방법 외에도 이렇게 볼에서 꺼내셔가지고 일단 밀고 당기는 방법이 있어요. 어떻게든 전체적인 텍스처가 비슷하게 뭉치려는 게 저희가 목적하는 바니까 이렇게 해서 스크래퍼가 있어야 되거든요. 밀고 당기고 돌리고 밀고 당기고 총 이렇게 열 번 정도, 최대 열 번이라고 생각을 해주시고요. 전체적으로 다 됐으면 열 번 미만이라도 괜찮아요. 너무 자꾸 자주 한다고 뭐 좋을 건 딱히 없기 때문에 섞이기만 하면 되고, 이렇게 해서 크게 굴곡이 없는 그런 한 덩이가 됐으면 이제 비닐에다가 넣고 숙성을 시킬 거고요. 이따가 납작하게 밀 거기 때문에 너무 동그란 이런 느낌보다는 살짝 납작하게, 책에는 제가 어, 보통 이 센티미터라고 기재를 하는데 살짝 납작하다 정도, 끝에 이렇게 벌어진 곳이 없다 싶을 정도로만 이렇게 해서 냉장고에서 숙성을 해주시고 그 사이에 작업대 깨끗하게 정리해주세요. 냉장에 뒀던 반죽을 뺐고요. 이제는 납작하게 해야 되는데 요렇게 요렇게 해주실게요. 이렇게 해서 책에 있는 것처럼 영 점 삼 센티미터, 삼 밀리미터에서 오 밀리미터 정도를 미시면 되는데, 이게 어, 만약에 반죽을 여기다가 꺼내고 하시면 덧가루를 막 뿌리면서 하셔야 되는데 처음 하시는 분들한테도 덧가루를 너무 많이 쓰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비닐 안에다가 놓고 하시면 그런 위험을 줄일 수가 있어서 편해요. 최대한 얇게 밀어주시고 비닐은 이따 여기 가위로 뜯어낼 거예요. 다 모양을 미셨으면 이제 여기를 가위로 뜯어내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하셔가지고 이제 여기에다가 얹고, 책에는 작은 틀을 썼지만 손틀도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했고요. 이렇게 해서 지금 상태에서 완전 끊지 말고 살짝 이렇게 안으로 모양을 잡으신 후에, 작은 틀도 비슷하세요. 제가 책에서 썼던 타르트링은 그냥 원형 커터 이런 걸로 잘라서 하시면 되지만 대부분의 그게 아닌 틀은 이렇게 하셔도 되고, 이 틀 자체에는 딱히 기름칠이나 이런 걸 안 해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해서 끊어내 주시고요. 이걸로는 하나를 더 할 거니까 여기 모아주시고, 모아서 마르지 않게 덮어두고, 지금 상태에서 조금 일정하지 않다 싶으시면 모양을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조금 여기 틀보다 살짝 위로 올라오게 해주셔야지 이게 굽히면서 수축이 되거든요. 살짝씩. 그래서 가장자리가 덜 익으면 안 되니까 끝까지 이렇게 손으로 눌러주시고, 이렇게 해서 이제 포크로 구멍을 뚫어 주실게요.
이렇게 하시고 나서는 유산지를 까는데 이런 식으로 살짝 옆에 이렇게 해주시면 모양이 덜 이제 망가지거든요. 이런 식으로 하셔가지고 이제 살짝 은근히 종이 자국이 나기 때문에 네. 이게 없으시면 책에 써놓은 것처럼 콩이나 쌀 이런 거 쓰셔도 되는데 묵직하게 무게만 이렇게 되면 되거든요. 하지만 한번 오븐에 굽고 난 거는 식용으로는 쓰실 수 없으니까 묵은 쌀이나 콩 이런 거 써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오븐에 굽고 이따가 꺼내가지고 계란 노른자 칠하고 한 번 더 구울게요.
네, 타르트는 이렇게 구울 때는 필링이 아직 없기 때문에 오븐 안에서 큰 변화가 없고요. 십삼 분 굽는 동안 한 팔 분 정도 지나면 틀을 빼서 반대로 넣으셔가지고 색이 고르게 나게 해주세요.
네, 이제 구워가지고 누름돌이랑 다 드러낸 상태고요. 아직 살짝 네, 더 익혀도 되지만 지금 상태에서 노른자를 이렇게 칠을 하고 오 분 정도 더 구워주는 이유는 이 위에 초콜릿 필링이 올라갈 텐데 이렇게 해야 코팅이 돼서 필링이 덜 스며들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방법 중에 어떤 분들은 타르트를 완전히 굽자마자 거기에 뭐 화이트 초코나 중탕한 초콜릿을 칠하시는 분도 있지만 저는 네, 이 방법을 좋아해가지고 이제 대부분 이 레시피뿐만 아니라 다른 레시피 하실 때도 만약에 이십오 분 굽는 시간이면 이십 분 굽고 이렇게 노른자, 아, 칠하고, 그러니까 정확한 그거는 이십 분 구우시고 누름돌이랑 종이 다 드러내시고 노른자 칠하고 나머지를 구워주시는 것도 좋아요. 결과물이 타르트지가 바삭하고 필링이 요렇게 네, 필링은 촉촉하고 이렇게 분리가 될수록 타르트는 맛있으니까 요런 방법도 있습니다. 요렇게 해서 한 번 더 구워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누름돌이랑 타르트 지금 틀이랑 굉장히 뜨거우니까 항상 화상 안 입으시게 조심을 해주세요.
잘 굽히고 있고요. 혹시 색이 너무 진하게 난다 싶으시면 테플론 시트나 호일 덮으셔가지고 너무 까맣게 되는 거 방지해주세요.
크러스트를 식히는 동안 약불로 생크림을 데워주시고요. 끓기 직전까지 데워주시고 그 다음에 초콜릿칩이랑 버터 넣고 그 다음 단계로 갈게요. 이렇게 넣은 뒤에 한 이십, 삼십 초 정도 돼서 초콜릿이랑 생크림 온도가 비슷해졌다 싶으시면 가운데부터 골고루 섞어서 매끄럽게 만들어주세요. 전체적으로 고르게 섞였다 싶으시면 집에 있는 럼주나 제과용 쿠앵드로 이런 거 넣으셔가지고 풍미를 주도록 할 거고요. 만약에 정 없으시면 생략해주세요. 매끄럽게 섞어주세요. 켜뒀던 크러스트가 완전히 식은 거를 확인한 뒤에 이렇게 해서 부어서 굳혀주세요. 필링이 굉장히 묽은 상태니까 이런 식으로 살짝 모양 다듬으셔가지고 냉장해서 굳혀주실게요. 네, 오늘 초콜릿 타르트를 만들어 봤고요. 오늘 날씨가 굉장히 습하고 어두워서 그런지 저도 모르게 굉장히 차분하게 진행을 했던 것 같아요.
초콜릿을 빼고 제과를 논하기에는 한계가 있다고 생각이 들 만큼 정말 제과에서 큰 존재고요. 이 책에도 저도 초콜릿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다양한 초콜릿 레시피를 실었지만 이것만큼 초콜릿이 중심이 되는 레시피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맛있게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고, 오늘은 여건상 큰 틀을 써서 자르긴 했지만 책처럼 작은 타르트 링이라고 팔거든요. 여기에 있는 이 틀에 이름을 묻는 분이 종종 계신데 타르트 링으로 검색을 해보시면 되고, 작은 타르트 틀 이런 거하고는 또 다른 느낌이 있으니까 해보시고요. 그리고 음, 조삼모사인 것 같아요. 처음부터 작은 틀에 해서 조금 손이 더 가도 자르는 수고를 덜 내, 아니면 큰 틀에 해서 잘라서 먹을래. 이래서 그거는 개인 취향에 따라서 다르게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책에는 카카오 파우더를 이렇게 듬뿍 뿌려놨는데 이런 식으로 하면 조금 멋스러운 느낌이 있잖아요. 그냥 초콜릿만 이렇게 두는 것보다는 그렇지만 이렇게 해서 보관을 해두시면 이게 다 막 눅눅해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드시기 직전에 이렇게 티라미수 이런 것처럼 카카오 파우더 이렇게 뿌리셔가지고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게 냉장을 하는 동안 굳지만 고 완전히 굳기 전에 토핑을 얹으시면 토핑이 이제 움직이지 않게 딱 장착이 되거든요. 책에는 써놓긴 했는데 필링을 짜고 나셔가지고 뭐 피스타치오 분태 이런 거는 이 밝은 초록색을 하면 되게 화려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냉장을 한 뒤에 한 십오 분 정도 지났을 때 그런 걸 토핑을 뿌리셔가지고 이렇게 훨씬 더 확 눈에 띄게 연출을 하셔도 좋고, 또한 바나나를 좋아하신다면 바나나 슬라이스를 아까 필링 붓기 전에 필링 살짝 붓고 바나나 슬라이스 얹고 위에 토-, 초콜릿 토핑으로 이렇게 채워주시면 아, 바나나 이제 초코 이런 느낌이 되겠죠. 하지만 그렇게 되면 바나나 물기 때문에 금방 이제 눅눅해질 수가 있으니까 하루 안에 드시고요. 대부분 타르트가, 어, 이게 딱딱하고 바삭거리는 거랑 이게 물기가 있는 필링 이렇게 되면 하루 안에 드셔야 맛있지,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눅눅해지기 때문에 바로 만들어서 드셨으면 좋겠고, 혹시 여건이 안 되시면 이런 안에 크러스트만 따로 해서 냉동을 해두셨다가 이제 바로 구우시고 필링 요렇게 채워서 그렇게 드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맛있게 만들어 보시고요. 저한테 후기하고 들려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약간 초코 풍미가 있기 때문에 저처럼 초콜릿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책처럼 요렇게 안 뿌린 거 뿌린 거 있으니까 응용해 보시고 만들어 보시고 저한테 후기 들려주세요. 고맙습니다.